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 중학교 일 학년 국어 천재 정호웅 일 회 이 단원인 오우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수부터 보도록 할게요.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 수석과 송죽이라. 자, 누군가 내 벗이 몇이냐고 물었을 때 자기는 수석이랑 송죽이라고 말을 할 것이래요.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고 있다. 그쵸? 그 다음에 이 수석과 송죽은 자연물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 자연물을 벗이라고 표현하죠. 벗은 친구라는 의미인데요. 자연을 자신의 친구라고 표현하는 것에서 우리는 비유법 중 하나인 의인법을 활용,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자연이 너무나 좋다라는 거죠. 동산에 달이 오르니 그더욱 반갑고야. 어, 달이 뜨니까 너무나 반갑다라고 자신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고요. 두어라. 이 다섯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내 친구는 이 다섯 명만 있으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다섯이 사람이었나요, 여러분? 아니죠. 한번 같이 짚어볼까요? 이 화자의 다섯 친구들, 수, 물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석, 소나무 송, 대나무 주, 그다음에 달, 이 다섯 명. 한자로 쓰여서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화자는 이 다섯 자연물이 자신의 친구다, 충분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수를 보도록 할게요. 더우면 꽃피고 추우면 잎지거늘. 솔아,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는가? 여러분, 소나무는요, 추운 겨울에도 푸르름을 유지하는 식물이거든요. 다른 꽃들은 추우면 다 시들고 지-, 져버리는데 소나무 너는 어떻게 눈을 그렇게 무서워할 줄 모르니? 라고 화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솔은 힘든 환경에서도 굽히지 않는 아주 뚝심 있는 절개가, 절개와 지조가 있는 대상이 되겠죠.
화자가 동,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볼 거고요. 이 눈서리 같은 경우는 화자가 힘든 거, 고난, 시련을 상징하는 의미로 사용했기 때문에 세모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눈서리를 맞아도 흔들리지 않는 소나무의 변함없는 모습을 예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자의 태도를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을 살펴볼게요. 어둠이 한기처럼 스며들고 뱃속에 붕어 새끼 두어 마리 요동칠 때. 자, 캄캄한 밤인가? 뭔가 저녁이 됐는데, 그리고 되게 재미있는 표현이 느-, 나타나는데 뱃속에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처럼 막 배가 요동친다고 합니다. 화자인 나는요, 현재 춥고 배고픈 상황인 거예요. 학교와 버스 정류장을 지나는데 먼저와 기다리던 선재가 내가 맨 지퍼 가, 가방이 지퍼가 열렸다며 닫아주었습니다. 선재는 참 고마운 친구네요. 아무도 없는 집, 썰렁한 내 방. 지금 부모님도 안 계시나 봐요. 나는 아무도 없어서 집에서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내 방까지 붕어빵 냄새가 따라왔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받은 우유 꺼내려 가방을 여는데 아직 온기가 식지 않는 종이봉투에 붕어가 다섯 마리. 여기서 말하는 붕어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붕어빵이 되겠죠? 붕어빵이 들어있었대요. 선재가 내 가방을 닫아주면서 붕어빵도 넣어준 거죠. 이것이 무엇을 상징할까요, 여러분? 네, 따뜻한 마음과 우정을 상징하고요. 이것의 의미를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가 있겠습니다. 내 열여섯 세상에, 화자는 열, 열여섯 살인가 봐요. 가장 따뜻했던 저녁이었대요. 붕어빵에서 친구의 따뜻한 마음을 느낀 거죠. 그러면 저희는 핵심 정리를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오우가부터 다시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 쓰인 고시조이고요. 시조라는 갈래예요, 여러분. 주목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시조가 여러 개 있다라고 해서 연시조라고 합니다. 이 하나, 아까 우리 삼, 뭐 일 수, 이 수 이런 표현들 봤었죠. 이 하나의 수가 시조이고요. 이 시조가 여러 개 있을 때 우리는 연시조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나요, 여러분? 자연 다섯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시조의 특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이나 송죽이라, 이 부분을 초장이라고 하고요. 동산에 달오르니 그더욱 반갑고야, 이것을 중장이라고 합니다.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이 부분은 종장에 해당되기 때문에 총 세 개의 장이라고 해서 삼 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총 여섯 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 전체를 봤을 때 한 사십오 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조의 특징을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정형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음보는 설명해 드렸고요. 세 글자, 네 글자의 글자 수가 반복되어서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런 형식에 따라서 평시조, 어시조, 사설시조, 연시조로 구분할 수 있고요. 우리가 공부했었던 오우가는 시조가 여러 개 있다라고 해서 연시조라고 했었죠. 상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시다. 상징은요, 추상적 관념을 구체적 사물로 나타내는 방법을 일컫는데요. 추상적 관념을 조금 쉬운 말로 설명을 보인다, 드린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우정, 사랑, 희망 같은 것들이죠. 우리는 우정이나 사랑, 희망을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져볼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을 추상적 관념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구체적 사물로 나타내는 것을 상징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징을 사용해서 시를 쓰게 된다면 작품의 깊이가 더해지고 인상 깊게 표현할 수 있겠죠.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던 저녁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의 따뜻한 마음과 거기에서 받은 감동을 주제로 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일상의 경험에서 받은 감동이 인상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붕어빵을 통해서. 차가웠던 그 어둠이 한기처럼 스며들 때라는 차가운 이미지와 이런 붕어빵의 따뜻한 이미지, 우정의 따뜻함이 잘 대비되고 있습니다. 피부로 느끼는 것을 우리 촉각적 심상이라고 하는데요. 촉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화자의 상황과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촉각적 심상 말고 또 무엇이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촉각적 심상 말고도 시각적 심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후각적 심상, 코로 느끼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듣는 거, 청각적 심상.
그 다음에 혀로 느끼는 거 미각적 심상 등이 있겠네요. 이 심상이라는 건요, 뭐 하나만 단독으로 쓸 수도 있고요. 두세 가지의 심상이 어, 함께 엮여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 어, 심각이라고 쓰였네요. 심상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관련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합시다. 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나타나는 솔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눈서리, 우리 아까 세모로 표시했던 거 생각나시나요? 눈서리에도 잎이 지지 않는 특성을 제시하면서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는 솔의 지조와 절개를 예찬하고 있었어요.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 문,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사-, 집, 썰렁한 내 방에서 집 외에 아무도 없이 외로운 처지라고 볼 수 있었죠. 해당 지문에 대한 더 많은 문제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